오늘은 구글 Firebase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웹 호스팅으로 피엘씨를 원격 제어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Firebase와 피엘씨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앱을 추가해 줄 하기 위해서 웹으로 들어가서 닉네임을 피엘씨로 지정하고 앱을 등록한 다음에 사용할 스크립트 태그 사용으로 변경을 하고 이 부분을 이제 추가할 겁니다. 그리고 이 추가할 것에 대한 것은 케이디아이 육공삼삼 Node-RED GitHub에 들어가시면은 있습니다. 오 다시 삼십칠 다시 이 번에 에이치티엠엘을 넣어보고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를 받으신 다음에 인덱스를 연결 프로그램 Visual Studio Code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기본적인 툴은 만들어졌지만 수정을 해야 됩니다. 먼저 전등 끄기를 일 번 켜기, 그리고 전등 끄기를 일 번 끄기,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이제 my function에서 일과 영을 스크립트를 해서 맨 아래에 my function으로 들어가 Firebase에서 데이터 on을 일 번과 영 번으로 데이터베이스 값을 function으로 인해 변화시키게 하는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다시 스크립트를 복사하고 Firebase에 있는 이 스크립트를 복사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있는 부분을 복사해주고 다시 Visual Studio Code에 들어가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일을 다시 이거 자리를 일단 맞춰준 다음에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에이치티엠엘이 작동되는지 보고 데이터베이스와 그리고 PLC 작동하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이렇게 일 번을 끄고 켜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프로젝트 개요로 들어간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호스팅으로 들어가셔서 시작하기를 누르고 그대로 쫓아서 복사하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웹페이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웹에서 제어할 수 있게 호스팅, 웹 호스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창이 뜨면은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로그인을 복사를 해주고요. 아니, tool을, tool을 복사해 주시고요. Firebase tool을 설치해주는 주기 위한 이 과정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넘어가서 Firebase 로그인을 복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씨엠디 창에서 붙여놓기를 한 다음에 이제 엔터를 쳐줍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이 지시대로 로그인 해주면 됩니다. 자, 요, 이런 식으로 계정 연결을 해주시고요. 창이 뜨면서 여기 아이디를, Firebase 아이디를 연결을 해주고 허용을 눌러준 다음에 네, 이렇게 성공했다고 뜹니다. 이렇게 성공하게 뜨면은 다시 이 단계에서 이 init, init를 복사를 해주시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계속 저희가 호스팅이니까 호스팅 자리에 누른 다음에 다시 return으로 돌아오고 use in existing project 그리고 차례대로 해서 복사를 해주시고 다음에 deploy, 저희가 Firebase deploy를 복사해주고 클라우드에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씨엠디에 입력을 해줍니다.
다시 잡아주고 콘솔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 두 개가 뜨기 때문에 아, 이 두 개가 뜹니다. 이 두 개가 뜨는데 둘 중에 아무거나 눌러줘도 되고요. 이렇게 누른 창에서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일 번 켜기를 누르고 영 번 켜기를 누르면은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피엘씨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볼 건데 일 번 켜기를 누르면 자, 이렇게 켜지고 자, 다시 일 번 켜기 누르면 쓰기 완료하고 일 번 끄기 하면 꺼지고요. 영 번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켜주면 일 번으로 on이 들어오면서 켜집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웹 응용으로 이제 전등을 여덟 개를 하는 것을 만들어 줄 건데, 이번에 피엘씨 이로 등록을 하고 다시 스크립트를 들어가서 이 부분을 복사해 줍니다. 다음에 인덱스를 들어가서 연결 프로그램의 코드로 들어가 주시고 이제 제가 사용할 스크립트 부분을 복사를 해줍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데모 영부터 칠은 이제 나중에 보여줄 이제 전등 일곱, 여덟 개를 나타내 주는 거, 그리고 이 버튼 여덟 개를 각각 글씨가 나오는 거랑 데모 영 칠이 들어가면서 출력할 수 있는 값을 나타나게 해주는 것. 지금 엘이디 영부터 사, 오, 육, 칠, 칠 번까지 여덟 개가 나타내주고 여기 넘버는 넘버로, on은 on으로 작동할 수 있게 만들어준 코드입니다. 자, 저장하면서 나가주시고 콘솔로 이동해 주시고요. 제가 사용한 plc 저장 부분으로 들어가서 호스팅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호스팅에서 제가 저장해 둔 값을 씨엠디에 들어가 주시고 씨엠디에 저장해 둔 거를 쳐주시고요. store C Firebase 투를 들어가 주시고 다시 깔아 주시고요. 제가 변경한 값을 자, 이렇게 떴으면은 이제 Firebase 로그인을 해주시면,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Firebase init init로 들어가 주시면서 yes 이 출력 값을 통해서 호스팅 스페이스바 누른 다음에 엔터, 다음에 사용할 거니까 사용한 프로젝트로 하고 제 사용할 파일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public 그리고 엔터 엔터 쳐주시고, 그리고 이제 쳐주기 전에 이 인덱스 값을 public으로 덮어 씌우기로 해줍니다. 덮어 씌워졌으면은 Firebase deploy를 쳐주시고, deploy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자 이렇게 deploy가 되었으면 똑같이 앞 영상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고 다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위에 거를 누르면 이렇게 되고 뜨게 되고요. 자, 영 번을 키게 되면은 이렇게 영 번이 출력이 되고 일 번 켜기, 이 번 켜기를 누르면서 삼 번을 키니까 이렇게 딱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삼 번, 이 번, 일 번, 영 번을 끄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출력으로 직접 이렇게 읽어 쓰기를 현재 엘이디 영 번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까지 작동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